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세상이 유혹하는 거짓 종말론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지막 결론을 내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그 지구 멸망설에 대해서 보니까요, 한 아홉 가지 정도의 이유 때문에 지구가 멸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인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의 종말론에서 두 가지 가장 핵심은, 첫째는 종말의 주체는 사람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없으면 지구는 종말하지 않아요. 두 번째, 지구의 종말이 아니라 우주의 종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거기에서 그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오늘날 세상에서 말하는 종말은 거짓이다. 거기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종말이라는 말씀은 이미 비씨 이천칠백 년 전에 아수르 때부터도 그때도 종말이라는 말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류가 나올 때부터 계속해서 종말이라는 얘기가 나, 이야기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종말론을 이야기하는 말세적 세계 현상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종말이 온다고 손 놓겠어요? 종말이 온다고 오늘 숟가락 놓을까요? 종말이 온다고 우리가 세상 일 다 버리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을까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스피노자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이 시간 세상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그런 자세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거죠. 그저 우리에게 맡겨진 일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한 최선을 다해야 되느냐? 그것은 마지막 결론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거짓 종말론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 하면 핵전쟁 때문에 지구가 뽀개져서 지구의 종말이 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구를 떠나서 다른 지구가 가장 유사한 화성으로 가서 살아야 된다. 달을 정복해야 된다. 그런 경쟁이 막 일어나죠. 이거는 여러분 핵시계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의 이제 핵이 만들어지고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 히로시마와 그 일본의 그 핵이 터진 이후로 천구백사십칠 년경에 소련이 핵을 개발합니다.
미국의 핵 그 전부 다 다 훔쳐가지고 가서 핵기술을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때부터 미시간에 있는 이 핵학자들이 이제는 미국과 소련이 핵을 가지고 서로 전쟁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위험해진다. 그래서 핵시계를 발표를 했어요. 그때가 핵시계로 봤을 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죠? 네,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첫 번째 첫 핵시계가 만들어질 때 핵시계가 그때 몇 시였느냐 하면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이십삼 시 사십삼 분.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이십삼 시 오십삼 분까지 갔다 최초 발표되고 그때부터 쭉쭉쭉쭉쭉 이제 계속 가가지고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미국과 소련의 수소 폭탄 실험에 성공함으로 인해서 세계가 점점점 핵 위험에 쌓였다. 그래서 이때가 이십삼 시 오십팔 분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핵 협상하고 막 이러면서 쭉쭉쭉 이제 떨어지고 그러다가 언제 다시 올라갔냐면 천구백칠십사 년에 미국과 소비에트 연방이 그 군축 협상을 했는데 이게 실패로 돌아가요. 그때 사람들이 세상에 다시 핵전쟁이 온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십삼 시 오십일 분까지 올라갑니다. 그 이후에 천구백팔십 년 미국과 소비에트 연방의 핵 교섭이 정체되고 국가주의적인 지역 분쟁이 막 일어나면서 테러리스트들이 막 난무할 때 그때 이십삼 시 오십삼 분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군비 경쟁으로 인해서 아프가니스탄과 폴란드, 남아프리카의 인권억압이 막 문제됐을 때 이때 이십삼 시 오십육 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대 미국과 소비에트 연맹의 군비 경쟁이 격화되면서 오십칠 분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쭉 내려왔다 이천십육 년에 이란 핵 협상이 타결됐지만 미중 미러 갈등이 막 야기되면서 그 다음에 북한의 사 차 핵실험이 되면서 이십삼 시 오십칠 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국가주의 부활과 트럼프 대통령 당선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기후협약에서 탈퇴하면서 다시 지구의 멸망이 앞당겨진다 그러면서 이십삼 시 오십칠 분 삼십 초까지 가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 북한이 핵무기 프로그램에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고 발표하고 핵 도발을 하면서 그때 이십삼 시 오십팔 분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이천이십 년 세계 지도자들이 핵전쟁과 기후변화의 위협에 대처하는 데 실패함으로써 천구백오십삼 년과 이천십팔 년을 넘어서 거의 이십사 시에 가까운 이십삼 시 오십팔 분 이십 초까지 올라갔다. 이것이 핵시계가 지금 가르쳐주는 지구의 핵전쟁의 위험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지구의 종말의 주체입니까? 하나님의 주체입니까? 이 세상에 핵이 다 터져도요, 하나님은 지구의 멸망을 이루시지 않으셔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지구의 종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세상에서 말하는 핵전쟁, 이것이 종말론의 가장 큰 이유다. 두 번째는 생화학전입니다. 이 생화학전은 가난한 나라의 핵무기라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핵무기를 갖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본과 기술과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생화학전은 아주 적은 자본과 조그만 기술만 있으면 다 생화학전 만들어내잖아요. 염산 뿌리고 막 독가스 만들어내고, 그건 돈 얼마 안 들거든요. 그래서 가난한 나라의 핵무기라는데 이게 굉장히 무섭긴 해요. 그래서 이 생화학전도 지구 종말의 한 원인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요즘 가장 많이 대두되는 이 이야기입니다. 기후변화. 이 기후변화가 왜 오느냐? 그 환경론자들이 가장 많이 주장하는 거죠. 이산화탄소의 과다 배출로 인한 지구온난화. 온실가스로 지구의 온도가 높아져서 북극의 얼음이 녹고 전 세계가 사막화되어가면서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기한이 십이 년 남았다. 십이 년 남았다. 십이 년 전인데요. 이게 이천십 년 전이에요. 근데 지금 아무런 상황 없죠. 엄청난 경고를 날렸는데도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환경론자들이 이야기하는 과연 지구의 온난화가 이산화탄소의 과다 배출 때문에 이루어졌느냐? 그에 대한 회의론자들의, 기후학자들의 반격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자, 기후변화가 진짜 일어났는지 한번 볼까요? 이런 사진을 저기서 올려놨는데요. 기후가 올라가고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이 기후가 온난화되면서 이 북극곰이 다 굶어 죽게 돼가지고 이렇게 아주 피폐한 모습으로 그 사진들을 막 올리면서 북극곰의 사진을 올리면서 지구가 종말이 온다. 그러면 북한에 있는 어린아이들의 사진을 올려놓고 아프리카에 있는 기아에 있는 어린아이들 사진 올려놓고 인류가 북극곰처럼 멸종 위기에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맞을까요? 여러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북극곰이 멸종해 가느냐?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제가 밝혀드릴게요. 캐나다 생물학자인 수잔 크록포드가 논문을 하나 발표했어요. 몇 년 전에 이천십구 년에 발표했는데요. 북극곰의 멸종? 웃기지 마라. 지구온난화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이 이천오 년에 북극곰 몇 마리인가 하고 조사했더니 이만 사천 마리 정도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오 년 현재 당시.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캐나다 생물학자 수잔 크로포드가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 이만 구천 마리예요. 몇 마리 늘었습니까? 오천 마리가 늘었어요. 십사 년 만에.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가장 많은 개체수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또 지난해 북극의 얼음 면적이 역대 두 번째로 줄어들었지만 북극곰의 개체수는 변화하지 않았다는 점도 근거로 들었습니다. 북극곰의 멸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북극곰이 얼음이 녹아서 말라서 죽는다면요. 그래서 지구가 멸망이 온다면 북한의 어린아이들, 아프리카에서 굶어 죽는 어린아이들 때문에 인류가 멸, 멸망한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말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구 온난화의, 온난화의 주범이 이산화탄소이냐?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기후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arbon dioxide is not the primary greenhouse gas. 이산화탄소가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 아닙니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 그림에 그래프를 하나 올려놨는데요. 그래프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 년부터 이천 년까지를 쭉 거기 날짜를, 연수를 해놓고요. 위에는 global carbon dioxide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봤는데요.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산화탄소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무슨 면적이 늘어나느냐? 지구에요. Leaf area, leaf area라 그러면요. 숲이 점점 더 팽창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growing season이 또 체인지돼, 더 높아진다. 더 많은 곡물들이 배출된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 자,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사람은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그런데 식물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산소를 내뿜죠. 그러면 이 지구상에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누가 좋아할까요? 식물들이 좋아하죠. 그래서 이산화탄소의 양이 지구를, 기후학자들이 지구의 온난화를 쭉 연구해 보다 보니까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지면 그린하우스 효과 때문에 지구가 온난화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지구가 온난화된다는 얘기는 식물들한테는 더 많은 풍성함을 나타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물이 풍성해지다 보니까 식물들에서 나는 곡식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후학자들이 이 실험을 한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지금 환경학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자, 지구에 지금 현재의 이산화탄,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있느냐? 약 사백이 있다는 거예요. 사백 피피엠. 그래서 지금 그 사백 피피엠이 지구의 온난화를 만들어내는데 지구의 그 이산화탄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양이 오백 피피엠이 되면 지구는 이것이 tipping point다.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이르게 되면 지구의 온난화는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모든 지구상에 있는 얼음들이 다 녹아서 지구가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높아지면 그러면 저기 시베리아에 있는 그 눈이 다 녹으면 시베리아에 있던 그 눈들이, 눈의 밑에 있던 나무 잎들이 다 썩어서 지구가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발생해서 지구 온도가 이 도, 이 도가 더 올라가서 지구는 망한다. 그게 환경론자들의 주장이었어요. 그래서 오백까지 피피엠이 안 올라가도록 노력해야 된다. 육백으로 올라가는 순간 지구는 멸망한다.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기후학자들이 그것을 실험을 했어요. 플랜트를 하나, 나무를 하나 심어놓고요. 그 환경을 이산화탄소가 삼백팔십오 피피엠에서 자라게 했어요. 그리고 또 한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오백삼십오 피피엠에 놨어요. 그리고 또 한 나무는 육백팔십오 피피엠에 놨어요. 그리고 마지막 나무는 팔백삼십오 피피엠에 놨어요. 어느 나무가 가장 잘 자랐을까요? 물론 이산화탄소, 탄소의 양이 적은 나무가 잘 자랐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제가 이 사진 올려놨죠? 이 과학자가 지금 사백오십 플러스라고 써놨잖아요. 이산화탄소의 양이 팔백삼십오 피피엠에 있는 나무가 가장 높이 자랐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가 증명해 볼 수 있는 사진을 제가 또 한 장 올려드릴게요. 자, 씨오투와 곡창지대. 그래서 전 세계에 그 열대 우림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막, 사막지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추운 빙하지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열대 우림이 꽉 차 있고, 그 다음에 곡물이 많이 나고 곡식이 많이 나는 지역에 오히려 씨오투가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씨오투와 곡창지대는 비례해 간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씨오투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곡물의 양도 많아진다. 이것을 증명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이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시고 둘째 날 윗궁창과 아랫궁창을 나눴다 그랬죠. 윗궁창은 하늘의 물이에요. 아랫궁창은 땅에 있는 물이죠. 그러니까 노아 홍수 이전에는 지구가 윗궁창의 물로 이렇게 뒤덮여 쌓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에 있는 모든 적외선이나 나쁜 선들이 이 지구, 지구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물이 그것을 막아줬기 때문에 지구가 아주 온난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진을 제가 올렸는데요. 추운 지방이 영하 십 도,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역은 전부 다 영상 삼십 도 안팎의 그런 지구의 온난화가 아주 온화한 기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 홍수 이후에는 이제 그 빙하기가 오고 그러면서 지구의 온도가 극렬하게 이제 사계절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추운 지방은 영하 팔십, 칠십 도에서 팔십 도, 더운 데는 영상 뭐 사십 도, 오십 도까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극지방이 생겨난 거예요. 언제부터? 노아 홍수 이후에. 그럼 노아 홍수 이전에는 언제, 뭐냐? 온 지구가 온화했다라는 얘기는 온 지구에 엄청난 식물들이 자랐다는 거예요. 지구에 엄청난 식물들이 자랐으니까 온도가 약 삼십 도, 이십 도, 삼십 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얼마나 플랜트들이 많이 자랐겠어요. 그럼 플랜트가 많이 자랐으면 먹을 것도 많으니까 뭐가 많겠어요? 동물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옛날 동물들은 다 뭡니까? 노아 홍수 이전의 동물들은 육식 동물이 없었죠. 전부 다 초식을 했죠. 그렇잖아요. 성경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모든 동물들과 식물들로 지구가 꽉 차 있었다는 거예요. 바다에는 엄청난 물고기들이 있었고요. 그 증거가 뭐냐? 그 증거가 바로 석탄과 석유예요. 이 지구상에 노아 홍수 이전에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이는 식물들이 엄청나게 잘 자랐고, 식물들이 많다 보니까 식물들을 먹고 자라는 동물들의 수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죠. 근데 노아 홍수에 의해서 하늘에 있는 궁창의 물이 다 밑으로 내려왔고 땅 속에 있던 지하수가 물이 다 올라왔고, 그래서 지구의 최고 높은 산 꼭대기까지 물이 다 차고 넘쳤다는 거죠. 그때 그래도 지구는 돌잖아요. 자전하니까. 지구가 도니까, 지구가 돈다라는 얘기는 지구 지상에 있는 물이 반대로 도는 거죠. 지구가 이렇게 도니까 물도 따라서 막 도는 거죠. 자, 우리 세숫대에 놓고 물을 놓고 물을 막 돌리면 원심력이 생겨가지고 거기에 있는 때들이, 물, 물에 있는 세숫대에 있는 때들이 한 군데로 모이게 되죠. 그게 우리가 지금 피 같은 거 뽑아가지고 이렇게 원심 분리에 넣어가지고 거기에서 분석을 하는 거죠. 성분을. 똑같은 거예요. 지구에 엄청나게 많은 식물들과 나무들과 플랜트들, 지구에 엄청나게 많은 동물들이 물에다 잠겨버렸어요. 그리고 지구는 계속 도니까 물이 따라 돌면서 어떻게 될 거예요? 원심력이 생기면서 식물들과 동물들이 한 군데로 몰리면서 지구의 물이 빠지면서 땅에 가서 처박히게 되죠. 그래서 석탄과 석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석탄은 뭐예요? 셀룰로스와 리그닌을 주성분으로 한 나무들이 겹겹이 쌓여서 생긴 층이잖아요. 그게 석탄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인류가 계속해서 석탄을 캐내는데도 아직까지 석탄이 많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노아 홍수 이전에 땅속에 잘, 이 처박혀 있는 나무들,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나무들이 있었으면 지금도 석탄을 캐내는데도 계속 캐내느냐, 땅속 깊숙이에서.
그만큼 많았다는 거죠. 자, 석유 한번 보세요. 석유 지금 어떻게 보면 석유는 무엇이 나옵니까? 큰 덩치의 공룡들이나 동물들이 죽은 그 시체가 퇴적암이 되면서 압력과 열이 가해지면서 생성되는 게 바로 이 석유잖아요. 그리고 바다에 있는 조류와 플랑크톤, 미생물, 박테리아 이런 것들이 한 군데로 몰리면서 또 물, 그 바다에 있던 엄청난 물고기들이 한 군데로 쓸려서 묻히면서 이게 석유가 됐잖아요. 근데 석유 종류를 계속 파내잖아요. 얼마나 많은 그 당시에 플랜트와 동물들이 많았으면 지금도 석탄을 그렇게 캐내고 사용하고 지금도 석유를 써는데 지금도 아직도 석유는 계속 나오잖아요. 이게 지구가 따뜻했다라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씨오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곡물들이 더 많이 곡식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세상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은지 아세요? 하나님이 지구에 곡식을 몇 명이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주시냐면요, 백억 명이 먹을 수 있는 곡식이 일 년에 생산된답니다. 근데 지구 인구가 지금 얼마죠? 한 팔십에서 팔십오억 되나요? 그런데 왜 지금 굶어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치적 이유 때문에 이것이 분배가 제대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저 북한 같은 정치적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굶어 죽지, 하나님이 이 땅에 베풀어 주신 곡물과 또 태양, 열에 의해서 엄청난 곡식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배부르어서 죽고, 그러니까 맨날 먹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사람들을 구별한대요. 잘 사는 나라, 못 사는 나라를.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은 밥을 먹으면서 내가 다음 끼에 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걸 걱정하고 살고요. 두 번째 사람은 뭡니까? 내가 다음 식사 때는 무엇을 골라 먹을까 그러고 살고요. 진짜 잘 사는 나라 사람들은 밥 먹으면서 어떤 음식을 골라서 먹어야 내가 다이어트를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세 부류의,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이유가 뭡니까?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예, 이렇게 잘 살게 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전체 뭐, 대, 대한민국 사람들이 뭐하고 살아요? 예, 다이어트 걱정하면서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식량 떨어져서 인구 뭐, 어, 그 옛날에 어떤 학자가 그랬죠. 뭐 지구의 식량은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예, 식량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인류가 망한다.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원료는 사람의 머릿속에 있어요.
옛날에 석유가 천구백구십 년대, 팔십 년대 석유가 다 떨어져가지고 석유 파동 나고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사람의 머릿속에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뭐가 만들어졌어요? 미국의 셰일가스가 터졌잖아요. 사람 머릿속에서 계속해서 연료가 나오는 거예요. 캐나다에서는 무슨 석유가 나옵니까? 모래 아래 석유가 있는 걸 그거를 또 개발해냈잖아요. 모든 세상의 원료는 하나님이 주신 우리 사람의 지혜 속에서 사람이 만들어내는 거지 자, 자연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개발해내느냐, 하나님이 주신 것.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세 번째, 생태계 붕괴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